체육쌤과 함께하는 면역력 up 집콕체조 같이 해볼까요? 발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걷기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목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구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런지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온몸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뜀뛰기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걷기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집콕체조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내요. 안녕!